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이 이벤트 요금을 출시했습니다. 14일 동안 옆집형이랑 함께 하시면서 수익도 꾸준하게 잘 나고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본 계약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 달, 세 달, 여섯 달 여러 가지 요금제가 있습니다. 입맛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처음부터 유로방 들어가기가 좀 꺼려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요금을 출시한 것이고요. 네, 14일 동안 여러분들이 직접 옆집형을 평가해 보시고 또 꾸준히 수익도 잘 나고 믿음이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본 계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금요일 날은 6% 수익을 냈고요. 지금 요즘에 장이 굉장히 불규칙했었는데 다시 좀 이렇게 장이 좋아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희망을 좀 가질 수 있고요. 옆집형은 종가배팅 기술자입니다. 네, 종가 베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어요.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매수를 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바로 매도를 하고 있고요. 이 종가 베팅은 직장인분들한테 아주 최적화된 그런 매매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요즘에는 이제 또 눌림 종목도 좀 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가 베팅만 이제 꾸준히 하시면은 돈은 차곡차곡 쌓이니까 제가 이제 이 장중매매는 이제 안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각자 좀 선호하시는 그런 뭐 유튜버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옆집형을 좋아해 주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그죠? 많은 분들이 이제 장중매매를 좀 선호하시는데, 이 장중매매는 내가 원 없이 매매할 수 있잖아요. 그죠? 뭐 10번을 하든 20번을 하든 30번을 하든 원 없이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 어때요? 매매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실수도 많이 하고 그만큼 손실도 많이 나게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제 유명하신 그런 유튜버 분들을 보면은 이제 뭐 기법 공개도 하고 타점 공개도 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영상들을 보고 따라하게 되잖아요. 뭐 물론 이제 그렇게 해서 수익을 잘 내면 상관없어요. 하지만 이제 대부분의 초보자분들, 주린이분들 또는 주식을 오랫동안 했는데도 수익이 안 나는 분들, 이런 분들은 계속해서 손실만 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 그래서 뭐 계속 손실 난다 그래서 그런 영상을 보고 수익이 안 난다라는 게 아니에요. 수익이 또 나, 수익이 났다가 손실 났다, 수익 났다, 손실 났다 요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장마감할 때 되면 손실로 딱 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가 베팅으로 수익 났는데 또 장중 매매에서 그 수익을 다 까먹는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또 이 유로방 또 이렇게 많이 해보셔서 알겠지만은 다른 유로방 이제 가입하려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1년치를 처음부터 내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처음부터 700만 원에서 1000만 원 이상 내고 들어가는데 또 수익이 잘 내면 상관없죠. 수익이 잘 나면 상관없는데 수익도 잘 안 나고, 그죠? 계속 손실만 나고 또 나가려니까 위약금이 또 너무 세고, 그리고 여러분들 굉장히 좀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옆집형이 이벤트 요금을 출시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선생님 실력을 보고 그 다음에 본 계약을 해도 늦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14일 동안 옆집형을 평가해 보시고, 아, 옆집형은 진짜 수익도 잘 내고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 계약 해주시면 돼요. 네, 옆집형이랑 함께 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수익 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이 좀 조급해서 그래요. 마음이 조급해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내가 장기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장기 투자를 하는데 하염없이 기다려도 주가는 올라가지도 않고 또 올라갔다 그래도 또 어느 순간 확 떨어지니까 나는 6개월 1년 넘게 기다렸는데 이게 확 빠지니까 이게 맥이 탁 풀리는 거야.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 아, 이건 좀 더 빠른 방법으로 좀 수익을 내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는 좀 스윙으로 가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또 스윙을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이것도 너무 느려. 좀 더 빨리 수익을 내야겠다. 그래 단타로 가는 거야. 단타로 갔다가 이제는 단타에서 아, 요것도 좀 느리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스캘핑으로 가는 거지. 이 계속해서 여러분들 마음이 조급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급한 마음을 해소하기 위해서 장중에 그냥 단타하시는 분들, 스캘핑하는 분들, 많은 분들이 있는데, 뭐 물론 수익만 내면 장땡이죠. 수익만 내면 장땡인데 수익이 잘 안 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일단은 조급한 마음부터 좀 가라앉히고 여러분들이 종가 베팅만 꾸준히 이렇게 잘 따라오시면은 손실난 거 다 이렇게 복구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세 가지 시나리오를 드렸어요. 하나는 이제 V자 반등하는 거고, 하나는 이제 여기서 반등했다가 밑으로 이제 또 저점을 이탈하면서, 그죠? 개폭락하는 시나리오죠. 요게. 마지막 세 번째가 이제 박스권 시나리오인데, 이걸 여러분들한테 미리 한 달 전부터 다 여러분들의 시나리오를 설명드렸어요. 그죠? 뭔 시나리오입니까? 요렇게, 그죠? 요렇게. 이런 시나리오를 미리 한 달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 다 드렸고, 원바닥, 쌍바닥, 다중바닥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가. 꼭 세 번 만에 올라간다는 건 아니에요. 꼭 세 번 만에 올라간다는 건 아니지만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그죠? 바닥을 다지고 계속해서 위아래 위아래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아래 위 아래 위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제 뭐 내일 이렇게 돌파를 한다. 그러면은 요 61선까지도 또 반등이 가능한 겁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 반등이 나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또 빠질 수 있는 거예요. 왜? 박스권 장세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박스권 장세니까 하락한다 그래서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움직이다가 어느 순간 에너지 응집이 끝나면은 탁 쳐올리는 거예요, 세력들이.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한국전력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국전력은 지금 뭐 계속해서 적자를 보고 있다고 하는데, 그죠? 좀 전기세를 좀 올려야지 아무래도 안 올릴 수가 없죠. 전기세를 좀 올려야지 주가가 좀 상승을 좀 하질 않을까, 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뭐 원전 비중을 지금 크게 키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요거 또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죠? 당장 막 원전 돌린다 그래서 막 바로 전기세가 내려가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원전이 돌아가는데 요 시간이 또 몇 년 소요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뭐 지금 한국전력이 상승을 하려면은 전기요금 인상 말고는 다른 건 없다고 봐요. 그렇게 보고 있고, 일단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밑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죠. 고점만 보면 돼. 딴 거 볼 필요 없어. 고점만 보면 어떻게 돼? 점점 고점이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죠? 고점이 계속 내려가고 있죠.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이런 종목들은 요 저점 여기를 깨트리는 순간 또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카카오뱅크. 이 카카오뱅크 참 좋은 종목인데 이렇게까지 하락할 줄 알았나요? 그죠? 몰랐죠, 저도. 지금 뭐 이런 경기 침체, 그죠? 뭐 big step, giant step, 뭐 울트라 스텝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어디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울트라 스텝은 안 할 가능성이 높고 자이언트 스텝을 또 한번 할 것 같은데요. 이런 금리가 인상을 이렇게 시키는 이유는 뭐 물가를 잡겠다? 근데 물가는 지금 이제 좀 잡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다시 또 가격을 내리잖아요. 그죠? 이런 뭐 마트 같은 데 보면은 다시 또 세일 같은 걸 또 한다고 이제는 사람들이 경기가 침체가 되니까 돈을 안 쓸라 그래. 돈을 안 쓰니까 물건 값을 내려가지고 빨리빨리 쌓여있는 재고를 소진해야 되잖아요. 그죠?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그럼 미국이 왜 계속해서 지금 금리 인상을 막 계속해서 하는 거겠어요? 그거는 바로 달러를 좀 달러 강세를 좀 유지하려고 그런 의도가 좀 있지 않나. 네, 좀 그렇게 생각하고, 달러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은 안 되잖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물가를 잡는 게 아니다. 이건 물가는 이 금리를 자꾸 올리니까 이 경기 침체로 이어지면서 모든 산업이 전반적으로 다 쓰러져 가려고 그러는데 무슨 놈의 물가를 잡는다고.
그죠? 지금 계속 이 당분간은 계속 하락할 거예요. 하락하고 이제 금리가 좀 인하를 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다시 한번 V자 반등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건 지금 당장은 아니라는 거죠. 네, 후성. 네, 탄소 배출권 또 온실가스 이런 테마 이런 건 뭐 미래적인 거기 때문에 지금 좀 하락을 하고 있다 그래서 너무 그럴 필요는 없어요. 이거는 또 많이 올라간 상황이잖아요. 여기서, 그죠? 여기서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많이 올라간 애들은 빠질 수가 있다고. 이 종목이 나빠서 빠지는 게 아니라 막 그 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거품이 많다 이거예요. 거품이 많으니까 거품이 싹 빠지는 거죠. 그죠? 또 요런 저점들을 이탈했을 때, 그죠? 요 저점을 이탈했을 때, 또 한 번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네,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모트렉스, 네, 자율주행 상용차용, 네, 플랫폼 기술 개발 지금 요렇게 지금 큰 폭으로 한번 상승을 했다가 쭉 빠지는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 일단 뭐 여기서 세력들이 여기까지 끄집어 올렸다는 거, 그죠? 그게 중요하잖아. 여기까지 끄집어 올렸고, 그 다음에 뭐 벼락같이 그냥 밑으로 내려 꽂아 버렸는데, 요런 상황이 이제 나왔을 때는 이제 세력들이 피날레를 하고 자기들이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다 팔아치웠다라는 거죠. 요렇게 돼버린 이상 이 밑에 받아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받아줄 사람 아무도 없다. 얘는 당분간 1년 동안은 상승 못할 수 있어요. 왜? 다 떨어먹었잖아. 다 떨어먹었기 때문에 또 여기서 또 권리락이 발생했죠. 그죠? 권리락이 발생했기 때문에 주가 띄우고 폭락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죠. 신풍제약. 요건 뭐 피라맥스 임상 3상 지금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참 하게 하락을 했죠. 그죠? 뭐 밑도 끝도 없이 계속 하락하는데, 얘들은 또 이 피라맥스 요거 이제 임상 3상까지 이제 끝까지 가려고 포기를 안 하죠. 다른 데는 하다가 포기하는데 얘는 포기 안 해. <laughs> 그죠? 근성이 있어. 포기를 안 하고 끝까지 밀어붙이는데, 그게 효능이 얼마나 좋냐, 그게 문제겠죠. 끝까지 밀어붙이는 건 좋은데 약을 완성시켰다래도 효능이 많이 떨어진다라면 누가 그걸 쓰려고 그러겠어요. 그죠? 임상하는데 돈도 계속 들어가지 지금. 반드시 성공시켜야 되고, 그리고 또 효능도 뛰어나야 되는데 그 효능에서는 그렇게 뛰어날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렇게 효능이 좋을 것 같진 않아. 그죠? 벌써 뭐 그렇게 좋으면은 벌써 이렇게 좀 나오지 않았을까요? 너무 임상기간이 너무 길다 얘네는. 그런 게 좀 여기서 만약에 이제 요런 데서 중요한데 요렇게 이탈했다가 이제 이 121선하고 근접했을 때 여기서 요렇게 강하게 이걸 뚫고 나가지 못하면은 다시 또 요렇게 빠지게 돼 있어요. 요렇게. 그러면서 또 내려가는 거야. 그러면 또 121선 어떻게 돼? 또 밑으로 또 이렇게 121선이 또 요렇게 돼. 요런 식으로 되면서 또 하락하고. 네, 기아. 기아나 현대차나 잘 나가는 회사죠. 잘 나가는 회사고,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올라간 후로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죠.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이거는 뭐 큰 이변이 없는 한 여기서 지금 상승을 했다가 여기서 지금 조정을 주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빠지지 않고 자꾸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 뭘 뜻하냐? 이런 식으로 상승, 조정, 그 다음에 또 한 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파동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월봉으로 보면 잘 모르겠다. 그죠? 월봉으로 보면 잘 모르겠죠. 여기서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주봉에서 보면 훨씬 쉽죠. 이렇게 됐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큰 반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다. 일봉에서도 역시, 그죠? 한번 여기서 박스권 떨어지려면 진작에 떨어지면 되잖아. 그죠? 떨어질 거면 그냥 떨어지면 되잖아. 근데 왜 안 떨굴까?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죠. 떨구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다시 한번 여기서 파동이 한번 다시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큰 거 1파라면 다시 상승 2파 이런 식으로.
네, CIS 이런 뭐 배터리 생산 장비 이런 테마하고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서 상승 또 밑으로 빠지죠. 밑으로 빠졌다가 또 한번 요런 거는 이제 이 쌍봉 개념으로 볼 수도 있어요. 요렇게 쌍봉 개념으로. 그러면 쌍봉이면 도망쳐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또 하락이 나오는데, 그럼 여기서 이제 뭐 들쑥날쑥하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다고 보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죠. 13,000원 부근, 요 13,000원 부근을 만약에 이렇게 다시 내려왔을 때 깨트린다 그러면 요거는 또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이제 왼쪽보다 오른쪽이 더 많이 빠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 이게 그렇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저항대가 여기 즐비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갔다가 부딪히면 어떻게 돼요? 바로 밑으로 이렇게 하락하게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KG ETS 또 폐기물 처리 테마하고 지금 부분에는 요 보면 이제 여기서 엄청난 상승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빠졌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상승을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가만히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 121선을 감죠. 이렇게 감으면서 올라간다고. 이렇게 감으면서 올라갈 때, 요때가 가장 좋습니다. 요때 감으면서 한 단계 또 level up 하죠. 여기서 이제 121선을 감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121선까지 안 오고 61선까지만 오고 다시 올라. 요렇게.